코로나19 확산이 디지털 화폐 발행을 앞당기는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5일 코로나19 확산이 최근 주요국 지급수단에 미친 영향이라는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사회적 거리 두기로 소비자들의 현금 사용이 크게 감소했고 비대면 결제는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한 디지털 화폐를 뜻하는 CBDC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곳은 세계 66개 중앙은행 중 80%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가운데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는 나라는 중국입니다. 지난 17일 오전 중국 증시 개장과 함께 필리센트, 후이진 등 디지털 화폐 테마주 주가는 4에서 10%씩 급등했습니다. 전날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서 스마트폰 전자지갑에 관영 디지털 화폐가 입금된 사진과 함께 내달 중 발행될 것이라는 말이 퍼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9일 중국인민은행 디지털 화폐 연구소가 당장 시장에 유통하는 것은 아니고 일부 도시에서 내부 테스트를 진행하는 것이라고 확인해줬습니다. 20일 중국 언론들은 5월부터 수조우시 공무원과 구단위 공공기관 직원에게 지급하는 교통보조금의 50%를 디지털 화폐로 지급할 예정이라며 4월 중에 시스템 테스트를 완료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디지털 화폐를 전면 활용한다는 목표로 선전, 슝안, 청두시에서 시범 사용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중국 현지에서는 디지털 화폐의 실제 발행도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중국 디지털 화폐는 별도의 은행 계좌 연동 없이도 스마트폰에 직접 저장하고 간편 송금 결제 등을 진행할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특히 펑이펑이라는 기능이 눈에 띕니다. 중국 시나닷컴은 인터넷 연결이 안 된 상황에도 스마트폰과 결제 단말의 접촉만으로 현금을 쓰듯 결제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세계 금융질서 패권을 쥔 미국에서는 아직 정부 차원의 디지털 화폐 발행 움직임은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미국 IT 기업인 페이스북이 나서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세계 주요 국가의 관영 디지털 화폐와 실시간 교환에 사용할 수 있는 가상화폐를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6일 페이스북의 가상화폐 리브라 개발을 이끌고 있는 리브라 연합은 새로운 백서를 공개했습니다. 백서에 따르면 달러, 유로, 파운드 등에 각각 연동되는 복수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 각국의 디지털 화폐와 자유롭게 바꿔 쓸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페이스북은 애초 아예 기존 금융체제에서 벗어난 가상화폐 리브라를 개발하고 올해 실제 사용에 나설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서구권 정치 금융계의 극심한 반대에 부딪히자 관영 디지털 화폐를 수용하는 방식으로 사업 노선을 바꿨습니다. 페이스북의 계획대로 리브라가 유통되면 자국 관영 디지털 화폐를 소지한 이용자는 해외여행 때 리브라로 환전하는 방식으로 돈을 쓸 수 있게 됩니다. 환율이 어떻게 책정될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리브라가 일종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옵니다. 디지털 화폐가 미중 패권 전쟁의 또 다른 전장이 될 가능성이 커지는 이유입니다. 한국은행은 지난해까지만 해도 디지털 화폐 도입의 필요성이 크지 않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신용카드와 온라인 간편 결제 인프라가 잘 깔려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방향을 바꿔 올해 안에 관영 디지털 화폐 구현을 위한 기술 검토를 마치고 내년부터는 시범 운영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상 광화문 비즈통신이었습니다.